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 사람 진짜 멋진 사람이구나. 그리고
더 큰 감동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프로 가수 못지않게 마지막을 예전에는 파워가 좀 약해서 조금 힘이 약했었는데 지금 굉장히 심하게 도와주고 있어요.
심하게 도와주고 있어요.
이 마지막 인생곡을 역시 부모님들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지난 결승 1라운드 레전드 미션에서 3위를 기록했다고 하는데 모양입니다. 그래서 홀로 자식들을 키운 어머니를 생각하면 늘
제가 13살 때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는데 오랜만에 왔습니다. 좋은 것들이 좀 많았다고 생각했어요, 어릴 때. 제 인생이 조금 나은 형편에서 살 수가 없었어가지고 어머니 혼자서 생계를 책임지셔야 됐고 아버지 아들답게 잘 끝내고 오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항상. 되게 우울했고 그래서
편안해
되게 비참하다.
괜찮. 지나가리라. 힘들었던 지난 시간 믿고 지지해준 엄마를 생각하면서.
항상 네가 있었어. 고된 나의 하루도 잡아준 사람 나와 나의 삶이 허물투성이라도 속을 이 거친 파도 속을 붙잡고 꿈을 바라봐주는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널 자신이 있어. 나와 같은 내 마지막까지 이 거친 파도 속 손을 붙잡고 꿈을 바라봐주는 믿음 내 마지막까지 이 또한 지나가리라. 자신이 있어 서 있어도 말없는 그 강인함으로 해낼 수 있다는 마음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신이 있어. 눈물도 이 거친 파도 속을 내 삶의 끝까지. 이 또한
본 무대가 끝났습니다.
뒤졌다. 뮤지컬 한 것 같아. 그러니까 강력하게 한 방을 막 준비해 온 것 같은데.
마지막 공연 이솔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솔로몬 씨의 무대가 마음에 들었다면,
코 먹는 소리가 너무 들어갔죠 지금. 예. 새어 나오는 눈물은 뭐 저도 어쩔 수 없지만 엄마라는 존재는 굉장히 아킬레스건이에요.
엄마.
이 무대가 마음에 드셨다면 샵 4560번으로 최고 점수 100점, 최저점 두 분의 점수만 확인합니다. 공개해 주십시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